지난 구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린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가야 고분군의 세계유산 등재가 결정됐습니다. 그동안 삼국사에 가려 제대로 주목받지 못했지만 동아시아 고대 문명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것이 가야 고분군인데요. 비로소 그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은 셈입니다.
가야 문화의 독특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마도 어, 거대한 어, 무덤들을 각 지역마다 여러 곳에 어, 남겨놓았던 것이 아마 또 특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가야의 유산을 지키고 알리는데 아마도 유네스코 지정이 아마 필요하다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가야의 유적들이 드디어 세계적인 문화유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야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알에서 태어난 김수로왕, 인도에서 온 왕비 허황옥. 가야하면 떠오르는 지역이 있습니다. 경남 김해. 가야는 육백여 년 전 김해 지역을 중심으로 번성했고 실제로 김수로 왕은 김해 김씨의 시조이기도 하죠. 그런데 웬일일까요? 잊혀진 가야사의 비밀을 간직한 또 하나의 퍼즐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견됐습니다. 바로 이곳 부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고구려, 백제, 신라와 함께 낙동강을 따라 여러 개의 작은 나라들이 들어섰습니다. 이 나라들을 통틀어 가야라 불렀는데요. 관련 기록이 거의 남아있진 않지만 이 시기 가야는 한반도 동남부 일대에서 성장했고 경남 김해를 중심으로 가야가 남긴 고분은 수십만 기에 달합니다. 현재 전국에 위치한 가야 유적은 대략 이천오백여 곳, 그 가운데 칠십 퍼센트 정도가 경남에 위치해 있죠. 하지만 최근까지 이뤄진 조사에서는 부산을 포함해 가야의 영역들이 새롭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야가 전기와 후기로 나눈다면 전기에는 에, 지금의 에, 그 낙동강 어, 오른쪽, 저 경상남도 지역과 경상북도 일부, 어, 고령도 경상북도입니다만 일부 지역에 있다가 나중에 에, 조금 넓어졌을 때는 지금 전라북도 동부 지역 또는 뭘 전라남도 어, 순천 지역까지도 가야의 나라들이 존재하고 있었죠.
가야는 흔히 생각하는 오늘날의 국가와는 그 개념 자체가 달랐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군 단위 정도에 해당하는 작은 나라들이 모여 가야를 구성했는데 그 중심에는 낙동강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함께 공존하면서도 정치적으로는 독립적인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덕분에 저마다의 독특한 문화를 형성했죠. 지난 구월 부산 기장군 고촌리 고분군에서 가야사 복원 연구를 위한 발굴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부산박물관이 실시한 일 차 발굴 조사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인데요. 고촌리 고분군이 처음 발견된 건 천구백육십 년대. 동아리 활동을 하던 동네 고등학교 학생들 덕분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사 세기부터 육 세기까지의 크고 작은 무덤들이 산 정상과 경사면에 대규모로 조성돼 있었습니다. 아직 정확한 조사가 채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런 무덤들은 대략 천여 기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부산박물관에서는 가야 문화권 조사 연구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이십일 년 고촌리 고분군에 대해 정식으로 발굴 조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출토 유물로는 무덤에 부장된 유물이 대다수였고, 어, 토기류로는 외절구형고배, 광구소, 단경호, 어, 컵형 토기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고촌리 고분군이 가야 유적이란 사실은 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흙으로 만든 이 그릇 덕분입니다. 어때요? 독특하게 생겼죠? 이렇게 굽이 높고 그릇의 입술이 바깥으로 꺾인 형태의 외절 구형 고배는 금관가야에서만 찾을 수 있는 건데요. 이 그릇이 발견됐다는 건 이 지역이 금관가야의 영역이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애초에 부산에 가야가 있었다는 사실은 언제 어떻게 알려지게 된 걸까요? 지금부터 바로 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삼국시대 가야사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유적지가 있습니다. 그것도 부산 도심 한가운데 말이죠.
근대 이전까지만 해도 부산의 중심이었던 동래구 일대. 도시화로 수많은 유적들이 사라졌지만 이곳엔 여전히 가야인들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복천동 고분군의 존재가 처음 세상에 드러난 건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공사를 하던 인부들의 삽 끝에서 심상치 않은 무덤 하나가 발견됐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 복천동과 칠산동 일대에서 도시정비계획을 추진하던 부산시는 구릉을 허물어 연립주택을 짓겠다는 주택조합을 설득해 가까스로 발굴조사에 착수합니다.
우리가 발굴 시작할 무렵에는 다 철거를 했죠. 그때 판자촌이라는 그 육이오의 상흔 때문에 무분별하게 들어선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철거를 하고 나서 조사를 진행해야 되겠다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회의를 품었죠. 이게 뭐가 있겠느냐.
하지만 막상 발굴이 시작되자 그것은 단순한 유적지가 아니었습니다.
부산 동래구 복천동에서 가야시대 고분을 발굴하는 현장입니다. 천오백 년 전의 것으로 보이는 이들 고분군은 이 지역에서만 삼십사 기가 모여있는데 그 중에서 전혀 도굴의 흔적이 없었던 십일 호와 이십이 호 고분을 이번에 발굴해서 천오백 년 동안 가야의 신비를 간직해오던 각종 유물들을 캐냈습니다. 철제 갑옷과 금동관 등 천여 점이 나왔는데 이번 발굴을 통해서.
동래 마안산 남서쪽 자락, 복천동 고분군 구릉의 규모는 칠백 미터에 이릅니다. 이곳에서 가야인들이 만든 수백 개의 고분이 드러났습니다. 무덤에선 금동관이나 철제 갑옷을 비롯해 연일 막대한 양의 부장품들이 쏟아졌습니다.
방금 저 제 뒤에 보면은 이제 금동관이라고 있죠. 그 크라운, 왕관이죠. 발굴할 때 굉장히 놀랬습니다. 뭔가 하면은 복천동 어, 십일 호 분에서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마침 석각분이 돼가지고 마치 이제 그 조사해가지고 개석 중간에 좀 안으로 들려다 볼 수가 있었어요. 그때 금관 같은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삼국시대 때 금관이라면 신라 금관, 신라에서 독자적으로 만들고 오로지 신라로서 각인을 지키고 있었는데, 어, 금동관이 나왔죠.
금동관의 존재는 그것이 왕의 무덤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더욱이 신라와 백제를 포함해 한반도에서 출토된 가장 오래된 금동관. 덕분에 이천육 년까지 총 여덟 차례에 걸친 추가적인 정밀 발굴 조사가 진행됐죠. 가야사에 있어 부산의 위상을 뒤바꿔놓는 결정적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고대사 연구에서 복천동 고분군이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큽니다. 이 복천동 고분군하고 대성동 고분군이 주축이 됐을 때 이 가야는 엄청난 세력이었습니다. 어, 그 정도 규모는 아직도 한반도 남부에서는 백제도 그 정도 규모 발, 그, 저, 무덤이 없다. 신라에도 없다. 그것을 염두에 두어야 될 겁니다.
베일에 쌓인 가야사를 규명할 비밀의 열쇠. 이전까지 신라의 변방쯤으로 인식되던 부산은 복천동 고분군 발굴 이후 금관가야의 출발점이자 중심지로 급부상합니다. 그리고 그 배경엔 부산의 지리적 위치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반도 동남쪽 끝자락, 대륙과 해양을 잇는 대한민국 제일의 무역항인 부산. 날씨가 좋으면 멀리 대마도가 손에 잡힐 듯 가까이 보입니다. 바로 이런 지리적 특성 때문에 부산은 일찍이 선사시대부터 한반도와 중국, 일본 열도를 잇는 중요한 통로 역할을 했습니다.
부산에 존재했던 가야가 중요한 이유가 그 중국의 고급 기술, 뭐 철 기술도 좋고요. 그 외에 고급 기술들이 황해도 지역, 그 당시 낙랑대방이죠. 낙랑대방 지역을 거쳐서 이란 항로를 통해서 한반도 남부 해안을 돌아서 외로 건너가기, 건너가는 거점이 바로 부산 지역이에요.
바다뿐만이 아닙니다. 부산과 강과 바다로 이어진 물길을 통해 수많은 사람과 물자가 오갔습니다. 실제로 부산의 가야 유적들은 주로 수영강과 낙동강 주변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부산은 수영만을 통해 바다로 연결되는 교통의 요지이자 온천천 주위의 넓은 평야를 중심으로 농업과 경제활동을 하기에도 최적의 위치였죠. 부산의 가야가 가진 최고의 강점이었습니다.
가야가 무려 육백여 년간 번영을 누릴 수 있었던 건 활발한 해상무역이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바다 건너 해외와 교류하며 크게 성장을 거듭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일본에서 인기 있는 가야의 핵심 수출 품목이 있습니다. 바로 철이었죠. 옛날부터 가야 땅에선 질 좋은 철광석이 많이 생산됐고 철을 가공할 기술력도 뛰어났습니다.
당시에 철을 만드는 기술은 지금으로 치면 반도체 같은 첨단 기술이었는데요. 변진 일대 가야는 철이 많이 생산돼 마한과 동해, 바다 건너 외인이 사가기도 하고 낙랑군과 대방군으로 수출하기도 했다는 고대 문헌 기록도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가야인들은 쇳덩이를 만들어 팔았습니다. 이 덩이쇠를 자르거나 두드려서 농기구나 철제 무기를 만들 수 있었고 돈처럼 실제 거래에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가야의 수많은 유적 중에서도 특히 부산 복천동 고분군에서 출토된 철의 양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조사된 무덤 칠십오 기 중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십칠 기에서 덩이쇠가 출토됐습니다. 당시 부산의 가야를 철 수출의 거점으로 보는 이유죠.
그렇다면 수천리 바닷길을 열었던 가야인의 흔적을 다시 찾아볼 순 없을까요? 여기 바로 그 질문에 해답이 돼줄 전시회가 있습니다. 바다 건너 일본과 교류했던 가야인들의 삶을 재조명하는 기획전시, 바다를 건넌 가야인. 이곳에선 가야의 대표적인 유물뿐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 건너온 가야의 유물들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지역에서 출토된 가야와 관련된 유물을 모은 전시다. 그래서 어, 일본 지역의 가야의 사람, 그리고 가야의 기술, 그리고 가야의 문화가 일본 지역으로 가서 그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보여주는 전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대로부터 한국과 일본은 바다를 통해 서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일본은 바다 건너 가야의 선진 문물을 받아들이는데도 매우 적극적이었는데요. 가야 토기를 꼭 닮은 스에키 토기를 만들고 가야의 덩이쇠를 사들여 다양한 철제 도구와 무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고분시대 전기는 뭔가 샤머니즘적인 그런 냄새가 강해요. 근데 이제 중기 때부터 일본의 분위기, 일본의 문화는 혁신을 합니다. 일본의 가야토기 같은 서핵기 생산, 서핵기가 들어가고 갑옷과 투구, 말투구, 그 외에도 숱한 유물이 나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일본의 고분시대 전기에서 중기로 전환하는 것은 전적으로, 거의 전적으로 여기 복천동 고분군하고 대성동 고분군의 영향이죠.
그렇다면 부산을 통해 전파된 가야의 기술과 문화는 일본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바로 그 흔적을 확인하기 위해 일본을 찾았습니다. 한국에도 잘 알려진 관광지 중 하나인 후쿠오카현 다자이후시. 이곳에 일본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규슈 국립박물관이 있는데요. 무려 삼십 년 만에 가야를 주제로 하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일본 현지의 관심도 뜨거웠죠.
日本はやっぱりその韓国、まあ、昔の呼び方はわからないですけど、その文化をたくさんもらって今の大和朝廷ができたんやっていうのは、まあ、あの日本の書物とかでは知ってたんですけれど、今回本当にあのいろんなものをあの出土品を見せていただいてよく分かりました。
日本とそして韓国のつながりも感じましたし、韓国の方々が渡来人として来てくださって、私たちのこの農業とかがあの栄えていったんだなって思うと、本当にふたつの国って切って切れない国なんだなって思いました。あの改めてかやってきてよかったなと思っています。
あの古墳時代にあのカヤなどの渡来人が日本に来て和人と生活を共にして交流することによってですね、まあ、鉄を使った産業でありますとか、新しい土器作りの方法による須恵器生産、それから食事を作るですね、調理の方法も変化するというふうにですね、新しい文化や技術を伝えて日本の古代国家が完成していく上でですね、大変大きな役割を果たしたと思っております。
규슈 국립박물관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 후쿠오카현 사와라구 니시진. 한일 양국의 오랜 협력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유적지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고등학교 증축공사 도중에 발견된 니시진 마치 유적입니다. 이곳에선 일본 최초의 부뚜막과 가야 토기들이 대량 발굴됐습니다. 마치 가야의 마을 하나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엄청난 규모였는데요. 니시진마치 유적은 바다를 낀 항구입니다. 부산과 비슷한 지형인데요. 주변에는 삼, 사 세기에 해당하는 유적이 많이 있지만 유독 이곳에서만 발견되는 특징적인 유물들이 있습니다.
その時期に他の日本の遺跡では見られないかまどですね。その頃も韓国ではかまどを使ってるんですけども、そのかまどをですね、つけた住居地が集中する地区が見つかりました。住居が分布している。おそらくだからかまどが集中するところには、えー、韓国からですね、当時渡来したカヤ人たちが住んでいたんだろうと考えています。
가야인들이 이곳에 거주하면서 자연스레 가야의 부뚜막 문화도 전해졌습니다. 덕분에 일본인들의 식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왔죠. 음식을 쪄서 먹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대체 왜 바다 건너 일본까지 진출한 걸까요?
その交流の相手であるカヤの方が、まあ今のところでいうとハブ空港みたいな役割はむしろカヤの地域にあったんだろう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ます。で、そういうところで、まあ、鉄をですね、えー、たくさん売る。そして日本側ではそういう鉄を使って開発をしなきゃいけないということで、両方の利害が一致した、まあ、カヤの鉄を和人としてはたくさん欲しがったという結果がこういうこととして現れてきます。で、その一つの証拠が西陣町遺跡から当時茅でたくさん使っ、作っていた鉄釘ですね、えー、鉄器を作る素材が見つかってます。
바다 건너 철을 사고 파는 무역 중개제의 역할을 담당했던 부산. 폭넓은 해외 교류를 통해 가야는 점점 더 부강해졌습니다. 하지만 부가 쌓일수록 지켜야 할 것들이 많아졌죠. 보다 강력한 힘이 필요했습니다. 가야는 이제 그 막강한 철의 힘을 이용해 강력한 전사 집단으로 거듭납니다. 와. 자, 여기 철갑옷을 입은 가야의 무사가 있습니다. 철로 만든 갑옷과 투구를 쓰고요. 목과 팔뚝에는 이렇게 가리개를 둘렀습니다. 전투 중에 말을 보호하기 위해 말에는 철로 만든 투구를 씌우고 철갑옷을 입혔는데요. 갑옷은 얇게 만든 철판을 못이나 가죽끈으로 연결해 몸통을 감싸는 형태입니다. 두께는 일에서 이 밀리미터, 무게는 대략 사에서 오 킬로그램 남짓인데 물론 녹슬기 전에는 훨씬 무거웠겠죠?
여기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철갑옷이 발견된 유적지가 있습니다. 가야의 왕묘, 부산 동래구에 위치한 복천동 고분군 삼십팔 호.
이곳에선 당대 최첨단 무기인 철제 판 갑옷과 창과 투구, 철제 갑옷까지 뚫을 수 있는 단단한 화살촉과 전투말을 제어할 수 있는 말 재갈이 출토됐습니다. 사 세기 때 한반도 남부 지역 어디서도 찾아보기 힘든 강력한 무기였죠.
고고학 자료로 보았을 때 사 세기에서 오 세기 때 부산은 김해 대성동 고분군 집단과 함께 가장 강력한 전사 집단을 보유하였다고 보여집니다. 한 고분군에서 네 벌의 갑옷과 네, 네 벌의 투구가 출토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시기 복천동 고분군에 매장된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배자 계층이며 그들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입지를 군사적인 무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그 사회 내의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건 가야의 수많은 고분군 중에서도 한꺼번에 많은 양의 철갑옷이 출토된 건 일곱 개 핵심 지역뿐인데요. 더구나 부산 복천동 고분군에서는 무려 이십칠 기의 무덤에서 철갑옷이 출토되었습니다. 판으로 된 철갑옷으로 한정하면 전국 출토량의 육십 퍼센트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부산의 가야인들은 다른 지역에 비해 압도적인 군사력을 보유한 최강의 전사 집단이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에게 그토록 강력한 군사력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일까? 당시 가야를 둘러싼 동아시아 일대의 시대적 상황 때문입니다. 전쟁이 빈번했죠. 근초고왕의 등장으로 전성기를 맞이한 백제는 신라, 가야, 왜와 우호관계를 맺고 고구려와 충돌합니다. 급기야 사 세기 후반 영토를 확장하던 신라가 가야를 공격해오자 철의 기마무사를 앞세운 가야는 백제, 왜와 더불어 신라에 맞서게 되죠. 다급해진 신라는 고구려에 구원 요청을 보냈고 오만의 병력으로 무장한 광개토 대왕은 그대로 가야를 공격했습니다. 비록 전쟁은 가야의 패배로 끝났지만 신라를 힘으로 제압하려던 가야의 군사적 자신감은 대단했습니다. 그렇게 김해를 중심으로 하는 금관가야의 세력은 약화되고 말았지만 부산의 가야인들은 이후로도 시대 흐름에 발맞춰 신라와 교류하며 성장을 거듭했습니다. 새 시대의 시작이었죠.
이번 유네스코 문화유산 지정을 계기로 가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빽빽한 아파트 숲에 둘러싸여 추가적인 발굴이 어려운 부산의 가야 고분군들은 아쉽게도 이번 문화유산 지정에 빠져 있지만 역사 속 한켠으로 잊혀졌던 가야사 육백 년의 비밀은 여전히 부산 곳곳에 잠들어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한 가지만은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활발한 해상무역과 첨단 제철 기술을 자랑했던 거대한 왕국 가야가 이곳 부산에 있었다는 바로 그 사실 말이죠.
日本の歴史に果たしたですね、가야の重大性ということが、あまあ、가야展なんかを通して、えー、徐々にですね、えー、認識されていったらいいなというふうに考えています。
이천 년 전에 존재했던 나라였지만 우리만큼이나 굉장히 이 세계를 향해 열려있던 나라가 저는 가야가 아니었나.